저는 요것만 씁니다. 평생 이것만 쓸 거예요.
음.
그럼 <laughs> 여기서 생겼죠?
애교살 생겼어. <laughs>
짜잔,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이거.
말 그대로 demure.
<laughs>
The price is so 만만해.
<laughs> Wow, you have the whole collection.
And I have so much. It's like a hairspray for your face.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는 뉴욕 은니버스라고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Shiloh 친한 언니여서 이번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음.
제가 약간 화장품을 되게 많이 좋아해서 엄청난 제품들을 많이 사고 쓰고 하는데, 일단 제 피부 타입은 저는 약간 여드름 타입이기도 하고 되게 민감하고 예민해요. 그래서 무슨 제품을 잘못 쓰면 금방 트러블이 올라오고, 그리고 약간 흉터도 있어서 좀 그런 순한 제품을 쓰는 걸 되게 선호하고, 그리고 제 personal color는 제가 여쿨 브라이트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음. 음. 어.
아이린? <laughs> 장원영?
<laughs> 오.
<laughs> 네, 그런 타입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갖고 온 걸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음.
스킨케어 제품을 갖고 왔는데 최근에 산 건데 헉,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코스알엑스에서 나오는 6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인데, 이게 그 뭐 6가지의 뭐 주름 개선, 미백, 결, 뭐 피부 트러블 이런 걸 다 완화해주는 그런 게 다 들어가 있고 되게 이렇게 묽은 제형으로 나온 거예요.
오, 코스알엑스. 음. 음. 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냐? 세수하고 나오면 그 맨 피부에다가 바로 이렇게 조금씩 해가지고 요즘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코스알엑스 제품이 그나마 제 피부랑 잘 맞더라고요.
음. 흡수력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음.
트러블이 안 올라오고.
음.
그래서 믿고 약간 사긴 했는데 요즘 뷰티 유튜버들이 다 요거를 <laughs> 네, 광고인지 아니겠지 모르겠지만 <laughs> 요걸 많이 그러고 하시더라고요.
음. 오, 그래요? 오. <laughs> 오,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한번 따라 사봤는데 순하고 괜찮아요. 이게 약간 피부 컨디션?
음.
약간 좋게 해주는 그런 그리고 되게 순해서 좋고, 그래서 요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오, 화장 잘 먹게? 오. 음. 네. 네, 토리든, 맞아요.
토리든. <laughs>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막 피부 좀 건조하다 싶을 때 요거 잘 쓰고, 그 다음에 그 기기 있거든요.
음.
제가 메디큐브 기기가 있는데 그걸로 약간 흡수해주면 좀 괜찮아지는 그런, 겨울에는 요거 잘 쓰고 있고요.
네. 아, 네. 오. 음. 음.
이게 사실 뭐냐면 이니스프리의 그 비타민C 제품이거든요.
네.
그 제품인데 이게 <laughs> 제가 그걸 다 <laughs> 아니 이게 뜯다 보니까 다 뜯어진 거야.
오. 아, 레이블 뜯으시고. <laughs> 아, 저는 혹시 이걸 따로 담으신 건가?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이니스프리에 그 제품이 있습니다.
아, 네.
유명한 그 오렌지 색깔 비타민C 제품인데 요거를 이렇게 알갱이가 있어요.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약간 흉터도 있고 미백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요거를 밤에만 이렇게 조금씩 소량만 해가지고 쓰고 자는데 되게 좋아요, 이거.
음. 음.
뭐 트러블 안 나고, 그다음에 저희 나이 때는 이제 또 그게 필요하니까 비타민C 같은 거를 넣어주면 좋으니까 콜라겐, 비타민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요거 샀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너무 건조해서 최근에 수분크림을 조금 heavy한 거를 요거를 하나 샀어요. 이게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인데 이게 하도 순해서 애기들도 많이 바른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마존에서 샀는데 조금 heavy한? 좀 creamy한 그런 로션 타입이고 요즘은 여기 코나 이렇게 이마나 턱이 조금 이렇게 막 각질 같은 게 올라오더라고요.
음.
하도 건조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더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겨울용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조금 끈적이긴 한데 되게 촉촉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 크림 추가로 써주고 있고 선크림은 요거 씁니다.
음. 음.
정샘물의 Skin Setting Tone-Up Sun Base고요.
아, 네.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쓰고 있었는데 은근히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음. 음.
요게 SPF 50가 들어있는데 그 베이스 플러스 선크림.
음. 음.
그래서 약간 라벤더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피부를 밝게 해주는 tone-up 기능도 있으면서 또 sunblock의 기능도 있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해요.
네. 음. 음.
화장도 잘 먹는 그런 제품이라서 요거는 또 다시 살 의향이 있습니다. 이건 선물 받은 것 같아요.
오.
제가 제 돈 주고 산 건 아닌 것 같고.
음. 음. 혹시 제가 선물했나요?
그런 것 같아.
그죠?
<laughs>
<laughs> 왠지 제가 선물한 것 같아요.
맞아. 그치. 너가 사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사준 거, 이거랑 또 작은 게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거 좋던데?
<laughs> 제가 샘플 써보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나 이거 다 써가.
맞아, 맞아.
아, 대박 사건. 제가 이거를 샀습니다, 여러분. 이게 노츠?
네.
나츠? 몰라요. 근데 아무튼 센텔라스카 연고? 일랑일랑.
어, 오.
플랜트의 이름인데 그거의 추출물을 사용해가지고 의약 외품이라고 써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피부 상처나 피부 궤양, 보조적 부분 치료 연고 이렇게 써있는데 <gasps> 네, 근데 제가 이거 효과를 봤습니다.
아, 약간 흉터 이런 거에 좋겠네요.
제가 엄청 큰 여드름이 났는데 그게 막 흉터로 남을까봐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오, 음,
구글링도 하고 유튜브도 찾아보다가 이게 top 5 안에 들더라고. 그래서 이게 근데 22불인가?
오, 이 조그만한 게. <laughs>
<laughs> 그래서 아, 좀 비싸다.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헉, 진짜 효과 봤습니다.
오, 얼마나 쓰셨나요?
저는 꾸준히 썼어요. 매일 밤마다 발랐고, 근데 진짜 이만한 게 점점 줄으면서 이제 흉터 아주 미세하게만 남고 진짜 저는 효과 봤어요.
오, 네. 오, 음,
그래서 이거 여드름 피부에 추천입니다. 이거 진짜 잘 샀어요.
음,
이것도 저 아마존에서 샀고, 그다음에 쿠션! 바닐라코의 Coverlicious Ultimate White 쿠션 Moisture 22호 natural 색상이고요.
음.
저는 이게 제가 여태 써본 쿠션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네.
어떤 점이 특히 좋았어요?
저는 무조건 약간 촉촉하면서 커버 잘 되는 커버력 있고 그 다음에 제 피부 톤하고 잘 맞는 색을 제일 선호하는데 제가 그동안 페리페라, 롬앤드, 뭐지?
음, 음, 음,
정샘물 뭐 이것저것 다 사봤는데도 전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오, 음,
컨실러는 저는 나스 컨실러 바닐라 색상을 쓰는데 저는 요거밖에 안 씁니다.
음,
제가 그동안 써왔던 수많은 컨실러 중에 이게 제일 저한테 잘 맞고 또 요 조합이 대박이에요.
오, 오,
다른 걸 못 쓰겠어. 그냥 이거는 그냥 fix. 그래서 이거 하나에 30불인데 돈이 아깝지가 않은.
음,
네.
어.
제가 보수를 이렇게 갖고 왔는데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찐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네.
제일 잘 쓴 제품은 <laughs> 거의 다 썼는데 이건 롬앤의 스트로베리 밀크라는 cheek인데요.
음. 네. 음.
이게 되게 딸기 우유 색상인데 너무 흰기 돌지도 않고 살짝 저한테는 warm하게 올라가는데 너무 예뻐요.
음.
그리고 그냥 손이 막 그냥 막 가는?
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블러셔고, 그 다음에 요즘 잘 쓰는 거는 요거 클리니크의 누드팝, 약간 light brown 이런 색상인데 되게 예뻐요.
아. 음.
이게 예쁘죠?
음. 네.
네, 예뻐요 이게. 그래서 약간 tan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요거를 딱 베이스로 깔아주고 요거를 딱 이렇게 위에 얹는, 그 다음에 요거는 힌스의 True Dimension Glow Cheek Blush On 제품인데 이렇게 골드 펄이 막 들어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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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디에 쓰면 예쁘냐? 코끝! 여기 턱 밑에.
오. 여기, 그쵸? 요거.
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거 추천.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샤넬의 그 멀티밤? 색상이 뭐냐면 transparent, 그러니까 완전 투명한 색상이에요.
음.
그래서 겨울 같을 때 조금 건조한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면 물광 피부 표현 하게 엄청, 그쵸?
음. 촉촉해 보여요. 네. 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cheek나 하면은 되게 반짝반짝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선물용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각종 lip이랑 eye 제품이 다 들어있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ip 너무 많아.
음.
근데 진짜 다 잘 쓰는 거.
오.
이렇게.
다 너무 귀엽다.
데이지크의 Fruity Lip Jam, Lychee Jam 색깔인데요. 이거 옛날에 샀던 건데 약간 mute pink예요. 약간 엄청 촉촉하고 이런 제품인데 요거를 깔고 베이스로 그 다음에
음. 음. 베이스로 깔고. 오, 저는 오히려 이거를 top으로 발라줬거든요. 좀 glossy하게.
근데 워낙 건조하니까 약간 촉촉한 거를 밑에다 깔고 그 위에다가 더 촉촉한 거를 <laughs> 얹는 거예요.
네. 음.
이거는 클리니크의 lip oil인데 Black Honey 제품이거든요.
네. 음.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요즘. Deep red 느낌이에요.
음.
근데 이게 엄청 촉촉해요.
오.
이건 이제 변성님이 또 선전을 하셔가지고 또 요 색상을 또 선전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요 마지막 남은 걸 얼타에서 제가 하나를 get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렇게 저 요즘 바르는 걸 좋아해서 분위기 있는 lip을 연출하기 정말 좋습니다.
음. 음. 아.
롬앤 제품은 그냥 요렇게 두 개 잘 쓰는데 요거는 롬앤 Glasting Peony Valet라는 색상인데 요거는 위에 발라주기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샀었는데 요게 한동안 또 토끼 혀립 그때가 뭐 트렌드라고 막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제 한국에서 사왔던 건데 예뻐요.
음. 아, 네. 맞아요. 음.
예쁜데 뭐 <laughs> 약간 안 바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위에다가 발라주면 좋고, 다른 롬앤 제품 중에 잘 썼던 거는 체리밤.
음. <laughs> 음. 음.
요것도 완전 쨍한 그런 red 색상인데 요거는 포인트로 이렇게 쓰기가 되게 좋아요. 쨍한 hot pink. 제가 또 이런 색상이 여쿨 브라이트가 약간 이런 색상이거든요.
오. 아, 네.
그래서 이게 베스트 색상이긴 한데 그래서 입 안쪽에 이렇게 포인트로 똑똑똑 하면은 되게 예뻐요.
음. 음.
그리고 저는 lip liner는 lip liner 안 쓰세요?
네, 저는 lip liner 안 써요.
저 lip liner 써요. 그래가지고 입술이 얇은 편이어서 overlip을 꼭 해야 돼가지고 저는 이 색깔 cool pink 색상이고 요거는 컬러그램 overlip maker거든요. 이거 저는 제일 잘 쓴 것 같아요. 이 색상 제일 저한테 잘 맞고 엄청 잘 발리고 내 입술하고 똑같아.
음,
그래가지고 감쪽같이 이걸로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게 있어요.
오, 음,
shading 할 수 있는 거. 그림자 같이 그릴 수 있는 건데 요거는 잘 안 씁니다.
음, 네.
그냥 요거만 overlip 그려주고 나머지 다 발라주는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 eye pouch인데요. Eye 메이크업 제품을 몇 가지 갖고 왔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많지 않아요? <laughs> 많지 않고 진짜 딱 진짜 제가 맨날 맨날 쓰는 매일 쓰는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Eyebrow 제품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 페리페라의 Speedy Skinny Brow dark brown 색상인데요.
음,
저는 이것만 씁니다. 평생 이것만 쓸 거예요.
음, 음, 오,
<laughs> 평생 이것만 쓸 거예요. <laughs> 그만큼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고 가격도 8불? 엄청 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샤프한 얇은 그런 걸 선호하고, 왜냐면 제가 눈썹이 좀 진해가지고 저는 자칫 잘못하면 완전 짱구 눈썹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느다란 거를 선호하는데 발색력도 되게 좋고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색이어가지고 진하지 않고 좋아요.
음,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저는 한국 갈 때마다 이거를 진짜 5개씩 쟁여와요.
음,
요거 제일 잘 쓰고, 그리고 저는 약간 눈두덩이가 있고 속쌍꺼풀이어가지고 아이섀도우 제품이 잘 번지는 그런 눈인데 항상 eye primer를 꼭 바르거든요.
음, 오, 음, 음,
근데 어반 디케이 그 제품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Eye primer로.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요건 것 같아요.
오,
제 개인적인 발언인데 저는 이 나스의 그 Smudge Proof Eyeshadow Base 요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믹싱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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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름기를 잡아주는 그런 뽀송뽀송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섀도우를 얹으면 덜 번지는, 그래서 항상 저는 요거를 씁니다.
음,
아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아이섀도우는 요즘 요거를 쓰는데요. 크메이크의 Cocoa Blurring라는 색상이고 약간 핑크 브라운 계열이 많은데 저는 요 4개를 제일 잘 씁니다.
음,
그리고 베이스로 요거를 바르고 끝에 음영은 요 브라운 좀 짙은 색깔로 끝에 약간 smoky 약간 그런 걸 해줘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음,
그래서 요거를 잘 쓰고 있는 아이섀도우 제품이고, 이거 전에 썼던 게 요 데이지크의 베이지 니트 한 색상인데 저는 요 색상을 되게 많이 썼고 요것도 가끔 썼고 이렇게.
음.
근데 요런 색깔 잘 안 쓰게 되더라고.
Glitter요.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오, 그래요?
너무 굵고 너무 반짝여가지고 부담스럽더라고.
음, 어,
오히려 요런 shimmer한 거를 좀 자주 썼고, 그래서 요거 쓰다가 요거 발견해가지고 요걸로 갈아탔고, 저는 요게 조금 더 약간 발색력이 좋고 부드러운 것 같아, 느낌이.
음, 음, 음,
여기 다 glitter가 있지만 따로 glitter를 씁니다. 저는 이 홀리카 홀리카 Demure 색상인데
음,
<laughs> 오, demure.
<laughs> 저는 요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laughs>
엄청 약간 골드 펄? 오, 맞아.
오, 헉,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죠?
네.
이거 진짜 분위기 개쩔어요.
오, 음.
그래서 이거 예쁜데 말 그대로 demure.
<laughs> 그리고 딱 요즘 같은 holiday 시즌 때, 네.
<laughs> Demure look에 완성돼. 네, brown pearl인 것 같아요, 약간. 그쵸?
약간 brown, gold.
너무 띄지도 않고 딱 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아이라이너 같은 제품인 것 같은데 <laughs> 웨이크메이크.
어, 그러네요. <laughs> 네.
안 써있어? <laughs> 웨이크메이크 제품.
그렇게 손이 많이 갔다는.
<laughs> 웨이크메이크 제품에 약간 이것도 브라운 색상입니다.
<laughs>
약간 dark brown 색상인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블랙은 안 쓰고 그냥 dark brown을 더 선호하는 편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오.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 안 지워지고 좋아요.
음,
그쵸?
맞아요.
좋고 요즘에 또 애교살에 빠져가지고 제가 요거를 잘 쓰고 있는데 요거는 컬러그램의 애교살 메이커 웜톤이라는 색상인데 요 브라운 색상으로 발색력 너무 좋아.
<laughs> 음,
근데 엄청 부드럽다? 근데 이렇게 세게 바르는 게 아니라 이게 눈이 있으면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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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림자를 만들어줘. 그다음에
아, 그래서 약간 음영으로 해서 애교살을 약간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그치. 이렇게 그림자를 만들어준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가 highlighting
음, 음.
이렇게 해줘. 밝게 밝혀줘.
어, 애교살 생겼어.
그럼 좀 <laughs> 애교살 생겼죠?
<laughs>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발림성이 엄청 좋고 요거에 빠졌어요.
음.
이렇게 하면은 애교살 딱 좋습니다.
오.
짠!
음.
제가 진짜 매일매일 쓰고 있는 속눈썹 고데기입니다.
아,
이거는 필리밀리 제품이고 올리브영에서 제가 주문을 했었고요.
오. 으흠.
그냥 이렇게 스위치를 킨 다음에 3초 센 다음에 속눈썹 이렇게 딱딱 올려주고 바로 바짝 이렇게 올라가게 해주고 너무 좋아요.
오. 지속력도 좋나요? 오.
근데 저는 속눈썹이 긴 편이어가지고 그냥 브이로그로만 해도 괜찮은데 확실히 요거를 하면은 살짝 이 따뜻해지니까 고정력이 장난 아니더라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요거 쓰고 따로 마스카라는 저는 따로 안 하고 왜냐면 속눈썹 숱도 많고 또 길어가지고 너무 부담스럽게 되니까 마스카라까지 하면 저는 이 제품 잘 쓰고 있습니다.
오. 음. 음. 맞아. 좀 진한 편이어가지고. 아.
그래서 속눈썹 고데기 진짜 추천.
오. 오.
오늘의 제 파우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 또 제 채널에도 많이 놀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Hi.
<laughs>
<laughs> My age is mid-20s, actually kind of late 20s.
음?
<laughs> And then <laughs> my skin type is a mixture of dry and oily,
어리다 그래도.
음.
but especially wintertime is more on the drier side. I think I should start with, I'm a mom of two, so I have to really try to make shortcuts with my makeup.
음. 음.
So, okay, let's start with primer.
음.
So after washing face, moisturizing, I have to use primer, and this is sunblock and skin primer makeup base together, and I really love this because of that two together.
음.
And then I need to save time. So my makeup time is kind of like, if I'm really like rushing, I can do it in 10 minutes.
10 minutes.
<laughs> So this is what it is.
<laughs> Right. Yeah.
<laughs> So then I go straight into concealer. I use this. <laughs> I love this concealer.
What color?
음.
This one, I'm lighter in the winter, so this is Cafe con Leche, like 2.6.
Mm. Oh.
I'm like a olive tone.
Mm.
음.
Mm.
Yeah, but in the wintertime, I'm a little lighter olive, so, and I use that for like only the blemishes, and
Mm-hmm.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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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int.
음.
then blend it out. And then I go straight into this powder. This is pretty new, and I think only been like a year, maybe a little more.
Mm.
음.
This is really cheap, like $8.
Oh.
음.
So like I can use a lot and not feel 아까워.
Mhm.
And I like the way it blurs everything. So even like I do concealer, like sometimes like concealer, you can see through the
Mm.
음.
powder, like if you don't blend it out. 근데 이 powder really good at blending everything.
Oh.
오.
So you put this on top of anything, even like if you put too much blush or too much bronzer and you kind of blur it with this, oh, it blends it really
Mm-hmm. It presses down a little bit.
음.
Mm.
nice. So it's like a makeup fixer.
It's like, oh,
<laughs> Yeah.
아.
it's like white color, kind of.
This one's translucent, but I like this because it's so light and
Oh.
Mhm.
like I think it can work with a variety of skin tones, honestly.
음.
Mm.
Yeah, so highly recommend. After the powder, I do bronzer because I have a round face.
Mhm.
I need to like cut that.
Mm-hmm.
<laughs> So I use this.
Contour.
I did use a lot of other contours and there's a lot that I do like, but this is 제일 만만해 because I use like not so strong makeup.
Mm.
Mhm.
So this one's like pretty on the neutral side. For some people it might be orange, but for me it's pretty neutral. So I like this.
Mhm.
Benefit?
Yeah, Benefit Hoola.
Hoola. Ah.
Mm. Yeah, I remember this.
Jumbo size. <laughs>
Yeah.
Oh, I like hit the pan on that.
<laughs> 와, 조금 진한 느낌.
<laughs> This one looks 진해, but it's not that 진해.
아, 그래?
I don't know. Maybe on my skin it's not that 진해.
어, 그렇게 진하진 않네.
Yeah, and it's
음.
어.
buildable. It starts light and you
음.
And then you keep building.
keep, oh, yeah.
Ah.
That's what I like about it. And it's not like as orange as you might think, unless you're like
음.
음.
really pale. I really like this,
Oh, Tatcha.
Oh, I've seen that brown.
the Tatcha lip mask.
Mhm.
When you put it on, it's so like, it's like a gloss almost. It's like really like, and it has like, it makes your lips subtly pinker.
Oh.
Yeah,
Oh.
음.
and like it looks like a gloss.
Mhm.
I can't explain it because it makes your lip look so juicy. <laughs> But yeah, I could wear this with the lip liner and then that.
Oh.
Mhm.
For lip liner, I like using Charlotte Tilbury Pillow Talk Medium.
Mhm.
Yeah, it's I also really like overlining my lips. <laughs> This is the shade, and I blend it out a little bit, 살짝.
Mm-hmm. Mm.
And then I will put like this on top.
Mm.
And then I really like the
Ah,
Ah, Dior.
Dior's. I have a
<laughs>
yeah.
lot. <laughs>
Wow, you have the whole collection.
Oh.
I have so much.
Ah.
But yeah, I'll just use that. <laughs> And then
Which one is your favorite?
my favorite, it depends on the season, so that's hard. Like in the summertime, I would like coral a
Mm.
Mm, the brown one.
lot. In the wintertime, I like the brown or like the red one I have, but I'm not gonna look for it.
Yeah. Mm-hmm.
For highlighter, I also like using this.
Oh, 3C.
Mm.
This is Go To Show. Go To Show. It's so nice. It's like really shiny.
Oh, let me see.
Mm.
I also use that in the corner of my eye sometimes if I'm feeling that.
Ah.
So for eyes, I also use this Natasha Denona. Their eyeshadows are known to be really like soft and buttery and like last long, like really good pigmentation.
Oh. Mm-hmm. Mm-hmm.
It's so soft. It's like cashmere.
<gasps> 오.
Yeah. It's such a perfect like base for your eyeshadow.
Mm-hmm.
Yeah.
Yeah. So this makeup spray, what I do is after my face, like the powder routine, before the eyes, I spray my whole face.
Mm-hmm.
And then it's like a hairspray for your face.
어.
So it like
어.
Mm.
코팅하는 거. 어.
it keeps like your oil in. So I noticed after I did that and then put the eyeshadow on, it keeps the eyeshadow from smudging.
아.
Mm.
Yeah, and the mascara or like eyeliner or whatever, it doesn't smudge.
음. 근데 끈적이지도 않고, it's good.
Yeah. I spray a lot. <laughs> And then after the makeup, I will like cover just my eye 부분 and then I
음. 음.
Mm-hmm.
spray because I noticed this kind of messes up the eye makeup.
But
So I
아.
Mm.
cover my eyes and then I spray just to give it that one last,
Mm-hmm.
음.
yeah. And then I really want to rave about this. This is the NYX Lift and Snatch line.
음.
Mm-hmm.
음.
This one is in the shade Espresso.
음.
I don't think it says waterproof, but it holds up really nicely against water, as long as you don't smudge it.
Mm.
Yeah.
But this, like a felt tip brush,
Mm-hmm.
오, 되게 가늘다.
I really like it. This I really want to share with you guys.
Mm.
Eyebrows가 이렇게 생겼잖아, right?
음.
Mm-hmm.
음.
I do this, like I go like
그리는구나. 산을.
Oh.
this, and then, you know, I do the regular brushing.
어.
I don't know how this is gonna work on the hand. This is really bad demonstration, <laughs> but you see it, it blends.
아. So basically you're smudging.
It really blends, but it
어.
Mm.
also holds the like line.
아.
Mm.
It's so good. I don't know, this is really bad demonstration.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laughs> But yeah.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느낌 왔어.
For mascara, I always go back to this for some reason because the price is so 만만해.
어, 메이블린.
<laughs>
And mascara 많이 바꿔.
<laughs>
어.
자주 like it gets dried out.
음.
So, and it's waterproof and it's like a A fat brush.
음.
I like this kind of brush.
오. <laughs>
There's a trick to my mascara. I don't like comb it through. I just like wiggle, kind of like 그냥 닿는 느낌만.
음. 음. 음.
Yeah. So after you curl, you kind of just hold it in place.
음.
If I am feeling a little extra coverage underneath my powder, I'll do this cushion powder, Cover Beige.
쿠션?
It's like it's light.
어.
It's really light. It's not exactly my, it's not my skin tone, but it works. I got this as a gift, so, but yeah, sometimes I use that. But yeah, that's it.
Thank you.
<laughs>
안녕 여러분, 제 파우치 영상은 뉴욕 은니버스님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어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안녕!